오, 물 위에 떠있지. 배 간다. 오, 배 안녕. 배가 움직이네. 배가 간다. 배 어디로 가지? 오, 졸려 가네. 배가. 배 왔다. 배 간다. 우와, 배 간다. 배 간다. 우, 간다. 우와. 우와, 우와, 간다. 배 간다. 오, 배 간다. 배 안녕. 배야, 우와, 배 가지. 우와, 배가 가네. 우와, 배 간다. 배, 우. 우와, 명훈 배 어딨어? 배가 어디 위에 떠있지? 물 위에. 간다, 간다. 배 가네. 우와, 뭐. 배, 배 안녕.
명훈아, 물도 엄청 큰 물은 바다라고 하는 거야, 바다.
바닷물이라는 거예요.
물 중에서 제일 큰 까마귀.
오, 까마귀? 오, 배 간다, 배. 오, 배 절로 가네. 오, 배 안녕. 배 안녕.